지난해 여름 구례는 큰 수해를 입었습니다. 주민들은 당국의 댐 방류가 문제였다고 주장해 왔는데 정부는 하천둑이 낮은 게 문제였다고 밝혔습니다. 반년 가까이 해온 조사 결과입니다. 주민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정대 기자입니다.
물바다가 된 거리에 구명보트가 떠다니고 주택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키우던 가축도 물난리에 떠내려가고 주민들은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주민들은 수자원공사의 섬진강 댐 대량 방류가 수해의 원인이라며 철저한 조사를 요구했고, 이후 정부 관계자와 전문가 등이 포함된 섬진강 수해피해 조사협의회가 본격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조사협의회는 지난 6개월 동안 수차례의 모의 실험과 자료를 분석한 결과 섬진강 댐 방류뿐 아니라 지역 하천의 관리상 문제 등 복합적인 원인이 작용됐다고 중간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주민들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국가 물관리 정책 잘못이다. 정부의 물관리 정책의 실패다.
수해 피해를 입은 지 10개월 동안 복구도 엄두를 못 내는 상황에서 조사협의회의 결과가 당국에 면죄부를 주는 결론으로 꿰맞춰졌다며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섬진강 물난리는 섬진강댐과 주암댐 대량 방류로 인해서 생겼다라고 거의 피해 주민들의 거의 99%가 그렇게 믿고 있는 상식적인 이야기인데, 결론은 가만히 들어보니까 뚝이 낮아서 이 물난리가 났다.
피해 주민들은 또 조사협의회가 주민들의 의견은 물론 자문 교수의 의견까지 묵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관계당국은 이와 관련해 주민들의 입장을 반영해 최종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민들 입장을 충분히 고려해서 가급적 신속하고 피해 구제가 주민들 입장에서 구제되도록 그렇게 협력해 나가겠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섬진강 수해 참사 원인을 밝힐 정부 조사가 이달 말 마무리될 예정인 가운데 조사 절차와 결과에 대한 피해 주민들의 불신은 더욱 깊어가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정대입니다.